그냥 나가. 우리는 시간이 없어. 해보세요. 더샵더 샤. 더 샤. 미친 듯이 더샵더 샤. 더 샤. 더 샤. 더 샤. 더 샤. 오케이. 난 뉴만 신경 쓰면 돼. 뉴만 파도 하나만 탁 치면 되는 거야. 왜? 더샵은 이미 돼 있으니까. 더샵돼 있단 말이죠. 아, 그 새로 생긴 그 이미지만 잡고 나머지는 다 되니까. 더뉴샵더뉴 샤. 이 느낌 제 설명을 네, 잘들으셔야돼요 네, 네, 이해했어요? 네. 그 네. 느낌대로 가려면 네. 기본에 네, 충실해라. 하나만 샵. 더 올리겠습니다. The new coffee shop. The new coffee shop. 오케이 아시겠죠? The new coffee shop. The new coffee shop. 그렇지. 아 음. 이게 렇 하니까 되네나 이거. 그러나 지금 우리가 훈련 단계이기 때문에 음. 빠른 속도로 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the shop. The shop. the shop, the shop, the shop, the new shop, the new shop, the, the new coffee shop. shop. t 뉴커피 e w c o f 지금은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는 큰니만 들여도, 파도 칠때 탁탁 치면서 간단 말이지. 이렇게. The New Coffee Shop. New 그러니까 The n 이렇게 파도를 뉴에서도싹 치고, 커피에서도 치니까, 정보를 딱 전달을 제대로 하잖아. 자, 이번 덩어리 가겠습니다. 박스를 보세요. The new coffee shop is cozy. 이게 왜 어려워 음. 이게. The new coffee, the new coffee shop is cozy. 큐! The new coffee shop is cozy. 만약에 빼면, 숟가락 빼면, the shop, the shop is cozy. The, shop is, the shop is cozy. The new shop is cozy. The new shop is cozy. New shop is cozy. 이번에는 커피숍으로. The coffee shop is cozy. The coffee shop is cozy. 이번에는 새로 생긴 커피숍. The, The new coffee, coffee shop, shop is c l l e d 혼자 이렇게 막 바꿔치기 하는 거예요. 원리는 뭐다? t mm. 샵을 기본으로 잡고 네. 기준 잡으면 거기에 네. 한 단어를 얹히던 네. 또 추가 한 단어를 얹히던 일도 아니다. 네. 이 네. 감각이 중요하다. 네. 네. 응용 파도 중에서 네. 1번 동어리 주어 동어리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럼 플러스 1, 2, 3번도 한번 보세요.